힐스테이트푸르지오수원 전용 오십구 A타입 실내에 다녀왔습니다. 먼저 현관 바로 앞에 위치한 침실 삼을 살펴보겠습니다. 침실 삼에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 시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욕실입니다. 욕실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을 줍니다. 거실로 나와봤습니다. 보기만 해도 마음이 탁 트이는 넓은 거실입니다. 거실 자체도 넓은 면적으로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부님들이 고대하셨을 주방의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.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형 조리대로 구성되어 있고 동선 간의 거리도 굉장히 넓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다용도실은 빠르게 보고 갈게요. 침실 이 또한 큰 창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공간도 넉넉합니다. 다음은 대망의 안방의 모습입니다. 발코니를 통해 해가 잘 들어오는 것도 큰 특징입니다. 그럼 안방도 잠깐 감상하겠습니다. 다음은 파우더룸의 모습입니다. 드레스룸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용 욕실을 보면서 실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